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꽃그릇 택배 언박싱이에요. 그래서 어떤 화분이 왔는지 한번 뜯어서 보실까요? 짠! 은은하니 되게 예쁜 화분이 온 것 같아요. 오, 괜찮네요. 어, 요런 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이게 맥반석 화분이라고 그랬나요? 맥반석 화분 한번 뜯어서 보실까요? 짜잔! 아, 여기가 이렇게 오돌오돌해서 이걸 맥반석 화분이라고 하는구나. 이게 여름 화분이라고 합니다. 되게 얇아요. 오, 되게 얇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입 화분. 어, 꽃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오, 예쁘네요. 여기다가 다육이 그 목대 있는 애들 심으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도 이게 통통이 십이 종이래요. 십이 종, 통통이 십이 종. 하얀 꽃병 같은 화분이에요. 가격이 오만 원, 십이 종에 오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 이렇게 세트로 딱 진열해도 되게 예쁘겠죠. 오, 은은하니 어, 괜찮아요. 이렇게. 아, 이걸 맥반석 화분이라는 거구나. 이거를. 이게 통통이 십이 종. 하얀색도 예쁘고 회색도 괜찮네요. 뭐 나란히 뭘 심어서 이렇게 딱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만 이렇게 심어갖고 어, 식탁이나 탁자 인테리어로 <laughs> 해도 되는데, 다육이가 안에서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 체인지, 밖에다가 하루 뒀다가 안에 또 데려오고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가게 인테리어로 다육이를 많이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왜 그 심심하잖아요. 요즘에. 요즘에는 테마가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결혼하고 나서 이제 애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갔을 때 어린이대공원 말고 뭐 롯데월드 뭐, 아, 그런데 롯데월드는 시즌권을, 시즌이 아니라 회원권을 끊어갖고 다녔었는데 이게 그것도 매일 가기 좀 모르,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친구들하고 이제 그 일산인가 어디 그 테마 파크식으로 해갖고 뭐 토끼도 키우고 어, 하여튼 그런 게 있었는데 뱀도 있고 막 그랬는데, 어, 요즘에는 또 다육이로 식당에 꾸며서 그 손님들을 아무래도 이렇게, 어, 더 이게 손님들 오게끔 하는 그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맥반석 화분인데, 뭐 저는 무거울 것 같았는데 가벼워요. 되게 가벼운 그런 화분입니다. 어, 색깔도 은은하니 괜찮아요. 이렇게 예쁘네요. 음, 가볍고 좋습니다. 이게 여름 화분이래요. 통기성이 잘 돼갖고 여름에 쓰시면 좋다고 합니다. 뭐 지금부터 쓰시면 좋겠죠.
이렇게. 오. 얘는 집 모양 같아요. 이렇게 문도 있고 이게 지붕도 이렇게 있고 집 모양인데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안 재서 드렸죠, 제가. 이게 꽃병 같은 게 칠 센티미터 입구가, 높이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 어, 십일 센티미터 될래나? 십일 센티미터. 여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얘는 뭐 색깔 차이가 있는 거죠. 회색, 하늘, 하얀색이니까 이렇게. 얘는 입구가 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얘는 노란색, 얘는 하얀색, 집 모양이에요. 이런 식으로. 음, 예쁘다. 요즘에 또 집 화분 같은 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예쁘네요. 일단은 화분이 가벼워서 좋아요. 가볍고, 얘는 하늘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심플하게 이런 식으로 하늘색 바탕에 장미가 이렇게 있고 나뭇잎 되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너무 화려한 거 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은은하니 요런 것도 괜찮죠? 은은한, 오, 꽃병 모양도 있네요. 꽃병 모양에다가 다육이를 심으면 되게 예뻐요. 어, 꽃병 모양 이런 식으로 주황색 바탕에 하얀 꽃하고 하늘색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괜찮네요. 이렇게 쫙 나란히 진열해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을 노란색을 한번 뜯어볼까요? 노란색 꽃병 모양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전에 어느 분이 제 화분을 보고 맥반석 화분 같다고 그래갖고 어, 맥반석 화분? <laughs> 이, 이걸 두고 맥반석 화분이라고 하신 건데, 제가 요렇게 그 전에 제 화분은 요렇게 된 화분이 없었어요. 근데 요렇게 오돌도돌하게 돼 있는 걸 맥반석 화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노란색 바탕에 분홍색 장미꽃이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으면 더 예쁘겠죠. 심어서.
하늘색도 한번 뜯어볼게요. 얘를 쓸 사이즈를 안 쟀죠. 칠 점 오 센티미터, 입구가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 뭐 괜찮아요. 저는 너무 또 그림이 요란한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를 좋아한답니다. 아주 예쁘네요. 가성비도 좋고 십이 종에 어, 오만 원이니까 괜찮네요. 이렇게 집 모양도 나름 괜찮고 이런 식으로. 요즘에 집 모양 형태의 그 화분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 괜찮습니다. 얘도 집 모양이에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음, 장미꽃이 덩쿨로 이렇게 내려오고 문 위에 노란 새가 어, 지저귀는 것처럼 <laughs> 보이네요. 이렇게 하늘색 지붕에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한번 대드려 볼게요. 사이즈가 입구가 팔 센티미터, 높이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얘도 짜잔! 얘도 되게 괜찮네요. 은은하니. 오, 그 대문에 어, 이렇게 보면 옆에 장미꽃이 있고 울타리가 있고 지붕이 있고, 요게 지금 블루베리인가요? 아니면 <laughs> 파란색 꽃인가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괜찮아요. 되게 깔끔하니 되게 예뻐요. 어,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는 또 요런 꽃병 모양. 음, 괜찮아요. 제가 꽃병 같은 화분을 되게 좋아해요. 어, 꽃병 같은 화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예쁘네요. 맥반석 화분이라고 합니다. 아니 좀 오돌도돌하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입구 팔 센티미터, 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화분. 오, 되게 예쁘죠? 음. 얘는 주황색 바탕에 예쁜 꽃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데 깔별로 되어 있습니다. 오, 예뻐요. 오, 가볍고 예쁘고, 여기다가 그 통기성이 좋으니까 화분도 물마름이 좋은 것 같아요. 얘네들이. 어, 이렇게. 이게 원래 거칠거칠한 애들이 원래 제가 물이 잘 마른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화분은 다 뜯어본 것 같아요. 화분은 다 뜯어봤고, 요게 뿌리 발근제구나. 오, 제가 뿌리 발근제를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궁금은 했었거든요. 요게 뿌리 발근제가, 잠깐, 이게 프랄린? 어, 프랄린 뿌리 발근제라는데 요게 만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창 같은 애들 뿌리를 깔끔하게 자르거나 아니면 우리가 다육이 그 상태가 안 좋아갖고 뿌리를 깔끔하게 자르거나 아니면 수입하는 애들이 뿌리가 없어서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런 애를 샀을 때 이런 뿌리 발근제를 바르면 뿌리가 빨리 나오나 봐요. 전 한 번도 <laughs> 사용을 안 해봐갖고 어떤 건지 궁금은 했었거든요. 진짜 뿌리가 빨리 나올까? 원래 다육이가 뿌리를 적심을 하게 되면 한 십오 일 정도, 그 이제 얘네들이 생육기일 때 십오 일 정도 지나면 이제 뿌리가 슬슬 엉덩이 그 밑에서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한 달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나오고, 얘네들은 더 빨리 나오게 촉진하는 뭔가 있나 봐요. 어. 절단면을 물에 충분히 담그고 물기를 털어낸 다음 플라린을 묻힌 후 살짝 털어내고, 어, 심는데요, 바로. 이게 미니 삽인데 이 종에 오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다육이 심을 때, 어, 저 같은 경우에 막 성질이 급해갖고 큰 데다가 쓰는데 초보자님들은 많이 사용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숟갈 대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미니 삽. 그리고 얘는 뭘까요? 아, 얘가 분무기예요. 분무기. 분무기인데 요게 안개 분무기라고 하더라고요. 안개 분무기. 이런 식으로. 입자가 되게 곱게 나가서 저는 이거를 제가 자기 전에 집안에다가 곳곳이 뿌리고 자거든요. 이게 분사가 잘 돼서 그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 집 매우 <laughs> 건조하기 때문에 자기 전에 제가 요즘에 또 안구건조증이잖아. <laughs> 생겼어요. 아, 생긴 지는 좀 오래됐는데 이게 좀 심해지더라고요. 눈은 시력은 되게 좋은데 이것 때문에 나빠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때 뿌려요. 어, 많이 뿌립니다. 그리고 관엽들, 관엽들 뿌려줄 때도 좋고, 그 가끔 가다가 이제 소주 스프레이를 할 때 베란다 거리다 뭐 이렇게 소주 스프레이 할 때 요걸로 뿌리셔도 됩니다. 제가 요거는 있으니까 요거는 나눔을 할까 합니다. 나눔. 나눔. 얘는 나눔 당첨. <laughs> 나눔 당첨이요.
그리고 미니삽도 제가 있어요. 이것도 나눔 당첨. 요게 그 하엽 이것도 정리하는 거래요. 이게 원예용 겸자라고 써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찝어갖고 하엽 정리할 때, 오, 얘가 뭉툭하네요. 하엽 정리할 때 좋은, 뜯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요런 가위실 요거를 하엽을 딱 집어갖고 딱 떼는 거겠죠. 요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오천 원 괜찮네요. 이게 <laughs> 했는데 갈퀴주걱 뭐 이런 식으로 뭐 박갈처럼 이렇게, 이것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거를 한 번도 안 써봐갖고 요거랑 요거 이렇게 있는데 다 오픈해봤는데 화분이 너무 괜찮아요.
언박싱을 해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꽃병 모양이 너무 많아갖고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꽃병 모양이 둘, 넷, 여섯, 여덟 개, 집 모양이 네 개 해서 이렇게 지금 어 제가 그 압축 분무기가 있어요. 이 압축, 아, 안개 분무기. 이게 안개 분무기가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안개 분무기 팔천 원. 아주 소량 미세하게 어, 분사가 되는 분무기예요. 이렇게 우리가 얼굴에 뿌리는 미스트 아시죠? 그거보다 더 얇게 입자가 곱게 잘 나가고, 발근제, 발근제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요거는 하엽 정리하는 가위 오천 원. 이게 갈퀴 주걱이라고 합니다. 갈퀴 주걱 요렇게 생겼죠. 요게 만 원. 그리고 요게 미니 삽이 어, 두 개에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미니삽도 있고 요 분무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나눔을 할 거고, 그리고 요 집 두 개를 나눔을 할까 합니다. 이렇게. 어, 얘는 한번 써봐야 되겠어. 밝은 제는. 이 집 두 개랑 요 압축 분무기랑 미니 삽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눔입니다. 나눔. 오늘 미션은 뭐로 할까요? 오늘 미션, 아, 미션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미션을 어떤 거를 주제를 오늘을 하고선 미션을 줄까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아, 나는 소주가 좋다. <laughs> 나는 막걸리가 좋다. 제가 요즘에는 소주를 못 먹거든요. 막걸리도 못 먹고 술을 어, 젊었을 땐 했는데 요즘엔 나이가 드니까 이제 술도 못 먹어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어, 나는 막걸리가 좋다. 나는 소주가 좋다. 나는 술을 못한다. <laughs> 이렇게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어, 그분을 한 분을 추첨해 갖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